인터넷으로 보는 첫 번째 강의입니다. 여러분이 볼 첫 번째 강의는 페이지 159쪽의 가락국 신화입니다. 가락국 신화는 김수로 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김수로 왕 아세요? 우리 반에 김씨가 많아가지고 또 천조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가락국의 시조인 김수로의 탄생과 건국 과정을 그리고 있는 작품이고요. 이걸 보실 때 꼭 챙겨야 되는 건 바로 이거. 신화의 특징이에요. 신화의 특징. 빨간색으로 해야 되는데, 그죠? 신화의 특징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노래가 하나 나오는데 구지가라는 노래가 나와요. 이 노래의 주술적인 기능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주술이라는 얘기는 잠깐만 설명을 하게 되면 주술, 수리수리 마수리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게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 기원하는 내용이 담긴 것들을 주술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락국 신화입니다. 일월이라는 스님이 지은 내용이죠. 천지가 개벽한 후로 땅은 아직 나라의 칭호가 없었고 군신의 칭호도 없었다. 이 말은 천지가 개벽을 해서 세상이 태어나긴 했는데 국경도 없고 군신의 칭호도 없었다는 얘기는 국가 체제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아직 나라의 모습을 갖추기 전에 이때 아도관, 여도관, 피도관, 오도관, 유수관, 유천관, 신천관, 오천관, 신기관 등 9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9명의 구관들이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부족의 우두머리? 이때 이 추장들은 백성을 아울려 다스렸대요. 그러니까 이 9명이서 백성을 아울러서, 어울려서 다스렸는데 그들의 식구가 모두 100호에 7만 5천 명 정도 됐으니까 그래도 좀 큰 부족이다, 그죠? 대부분 저마다 상가들에 모여 살았고요. 우물을 파서 마시고 뭘 했대요? 밭을 갈아 먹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모여 살았고 우물을 파고 밭을 갈았다는 걸 봐서 이 사람들이 농경민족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후한 세조 때 광무제 건무 18년 임인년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때가 언젠지 구체적인 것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개욕일, 그러니까 몸을 깨끗하게 씻고 뭐 거룩한 그런 날에 그들이 살고 있는 북쪽에 구지봉이라는 봉우리가 있었는데요. 여기 나오죠? 산봉우리의 이름인데 십봉, 요거 아니에요. 거북이가 거북이란 뜻이거든요. 거북이 엎드려 있는 형상이라서 사람들은 그렇게 불렀대요. 이 구지봉 할 때 이 구자가 거북국자거든요. 사람들이 부르는 것 같은 이상한 소리가 났대요. 그러니까 구지봉에서 사람들이 부르는 것 같은 이상한 소리가 났대. 그래서 200~300명이 그곳으로 모여들었단 말이야. 사람의 소리 같지만 형체는 보이지 않았고 소리만 들렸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
사람들이 모였더니 어떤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에 사람이 있는가? 라고 물었어. 구관이 말하죠. 우리가 있습니다. 또 소리가 들려왔대요. 내가 있는 데가 어디야? 구관들이 얘기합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구지봉이에요. 또 소리가 들려왔어요. 하늘에서 나에게 이곳에 내려와서 새로운 나라를 세워서 임금이 되라고 명하였다. 그래서 내가 일부러 왔다. 너희들은 모름지기 봉우리 꼭대기에서 흙을 파내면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는 하늘에서 내려보낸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이 사람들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과 인간의 소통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이 하늘과 인간의 소통이 직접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그곳이 일어나는 곳이 어디였어? 구지봉이었죠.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이 구지봉은 신과 하늘에 있는 신과 인간을 소통하게 해주는 공간이 되는 거죠. 신과 사람이 만나는 영험한 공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만나는 거는 신이랑 사람이 1대1로 만나는 게 아니라 이 소통을 하게 해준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신과 사람이 만나는 이 말을 조금 더 고급진 용어로 얘기를 하면 교통이라고 얘기해요. 이 서로 통한다고 해서 교통하는 공간이 되겠죠. 교통하는 공간이 된다고요. 제가 이거 적어드린 이유는 비문학에서는 이런 단어를 직접 쓰거든요. 고등학교 2학년 수준에서. 그래서 한번 들어두시라고요. 사람과 서로 소통하는 다리가 된다고 해서 교통하는 공간이라는 뜻으로 쓰는 겁니다. 어쨌든 하늘에서 나에게 이곳에 내려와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라는 아이는 이곳에 내려와서 임금이 된단 말이야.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이 나라는 아이는 이곳에서 내려와서 임금이 되죠. 그럼 나는 내려왔다고 얘기했으니까 어디서 내려온 거야? 하늘에서 내려온 게 되겠죠. 이런 것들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늘에서 내려와서 뭐 하늘의 그 천손, 하늘의 손자가 내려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런 걸 천손, 하늘의 손자가 하강, 내려왔다고요. 하강형, 뭐 화소 또는 모티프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해드릴게요. 궁금하시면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하세요. 내가 일부러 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너희들은 모름지기 봉우리의 꼭대기에 흙을 파내면서 뭘 하라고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노래를 부르라고 합니다. 이 노래가 바로 앞에 나왔던 그 처음에 목표에 나왔던 구지가라는 노래예요. 나라는 아이는 새로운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이 노래를 부를 때 어떻게 하라고 얘기를 했냐면 꼭대기에 있는 흙을 파라고 얘기를 했어요. 흙을 파는 건 삽질하는 거죠. 이 삽질을 한다는 얘기는 이 노래를 부를 때는 노동을 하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구지가라는 노래가 노동요의 성격을 지닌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뒤쪽으로 넘겨서 구지가의 내용을 한번 볼게요. 구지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거북아 거북아 목을 내밀어라. 만약 내어놓지 않으면 구워 먹겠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 너희가 나를 원하면 이 노래를 불러라 이렇게 얘기하죠. 거북아 거북아 목을 내밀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 내용을 보게 되면 네, 제가 여기 한국어가 아니라 현대어로 토를 달았습니다. 거북아 거북아 구하 구하 숙이현야 머리를 내어 놓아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지금 의역에는 목이라고 되어 있는데 본문의 내용에 보면 머리 숫자를 써서 숙이현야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만약 내밀지 않으면 구워 먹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얘들아, 이 구지가라는 이 노래는 아까 누구를 얻기 위해서? 새 나라의 임금을 얻기 위해서 부르는 거죠. 그럼 이 머리라는 것은 상징하는 게 뭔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다고요. 여기에서 이 머리 이거요, 이거. 이 수라는 것은 지금 누구를 얻기 위한 거야? 임금을 얻기 위한 거고, 우리는 이거 가락국 신화이기 때문에 가락국의 왕이 누구를 의미하는 거야? 수로왕을 얘기를 하는 거죠. 또 수로왕을 내어놔라는 얘기를 하면서 우리의 우두머리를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동시에 생명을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머리가 좀 많은 것들을 상징을 하는 거죠. 만약 내밀지 않으면 구워 먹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수로왕을 주는 게 누구야? 바로 이 거북이죠. 그래서 여기서의 거북이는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존재라는 뜻으로 신령스러운 존재의 뜻으로 사용이 되는 거죠. 근데 얘들아 되게 웃겨. 보통은 바라는 게 있고 소망하는 게 있으면 어떻게 해요? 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근데 여기는 있잖아. 만약에 네가 그렇게 안 하면, 임금을 주지 않으면 난 너를 구워 먹겠다라는 협박, 위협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지가의 특징을 보면요. 처음에는 거북아 거북아 하고 부르죠. 호명한다고 얘기를 해요. 목을 내밀어라 명령을 해요. 뭐뭐 해라. 그 다음에 만약 내어놓지 않으면 상황을 가정을 한 다음에 구워 먹겠다라고 위협을 합니다. 그죠? 이게 보통이랑은 조금 달라요. 이렇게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가요? 구지가가요. 그러면 얘들아 아까 앞에 봤을 때 이런 내용이 있었지. 구지가의 무슨 성? 주술성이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그럼 이 작품에서 있어서의 주술성은 뭐예요? 임금의 내려오기를 바라는 것을 주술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노래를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흙을 파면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면서 대왕을 맞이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기뻐 춤을 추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여기서의 대왕은 당연히 누구를 말하는 거고 수로를 말하는 건데 노래 부르고 춤을 추라고 얘기를 해요. 아까 또 뭐도 팠어요? 흙도 팠단 말이야. 흙을 파면서라는 이야기를 단서를 붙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아, 원시시대에는, 그러니까 아직 문학 예술이 종합되지 않았을 때에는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면서 같이 노동을 해가면서 이 모든 것들이 섞여 있었다고요. 그래서 이 구지가는 당시에 원래의 문학의 형태를 보여주는데 고대 시기에 우리나라는 노래와 춤이 따로 되어 있었던 게 아니라 이게 같이 들어가는, 그러니까 즉 원시 종합 예술의 형태를 갖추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아까 흙을 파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coughs> 이 구지가만 보면 노동요적인 성격도 다분히 있고요. 혼자 부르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같이 부르니까 집단적이고요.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간략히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내용을 다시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구관의 말대로 하면서 그들은 모두 기쁘게 노래하고 춤을 추었습니다. 얼마 후에 하늘을 보니깐요, 자주빛 새끼줄이 하늘에서 내려와 땅에 닿게 되었는데 줄 끝을 살펴보니 붉은색 보자기로 싼 금합이 있었어요. 그것을 열어보니 해처럼 둥근 황금알 6개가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지금 색깔이 나와 있는 거 보이세요? 어떤 색깔이 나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얼마 후에 하늘에서 자주빛 새끼줄이 내려왔다고 얘기를 했고요. 줄 끝에는 붉은색 보자기가 덮여 있었다고 얘기를 하죠. 혹시 사극 보세요? 사극에서 임금님이 입고 있는 색이 무슨 색이에요? 붉은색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붉은색 보자기, 이것이 붉은색 보자기로 쌓여 있었다는 얘기는 이게 왕이 될 것을 상징하고요. 왕이 될 것임을 상징을 하고요. 자주색, 붉은빛 역시 고귀한 신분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붉은색과 자주빛은 모두 고귀한 신분이 될 것을 상징하는 색깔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하늘에서 지금 내려와서 땅에 닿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아까 얘기했죠. 교통. 이것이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더군다나 금합이라고 해서 굉장히 귀한 것이 들어있었는데 그게 마치 뭐와 같았다고 얘기를 하냐면 해처럼 둥글다고 얘기를 하죠. 뭐와 같이? 해처럼. 그러니까 옛날에 사람들은 뭐를 숭배했다는 거예요? 태양을 숭배했다는 거예요. 고대인들의 태양 숭배 사상도 더불어 보이게 됩니다. 사람들도 모두 놀랐고요. 기뻐서 허리를 굽혀서 100번 절했어요. 왜? 임금을 맞이하게 됐으니까. 얼마 후에 금합을 쌓았고 아도간이라는 사람의 집으로 가져와서 탑 위에 두고 제각기 흩어졌어요. 이 아도간, 아까 구관 중에 한 명이죠. 12일이 지났는데요. 그리고 이튿날 새벽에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합을 열었는데 6개의 알이 어린아이로 변해 있었답니다. 용모가 매우 빼어났대요. 뭔가 특별한 사람임을 알 수가 있다. 그죠? 그러면서 그들을 평상에 앉혀서 절을 하고 공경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재밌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알이 어린아이로 변했다는 얘기는 알이 깨어졌다는 얘기죠. 알이 깨어졌다는 이야기예요. 혹시 데미안이라는 소설 아세요? 거기에 보면 새가 알을 깨고 나가야 새로운 세상을 만나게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 알이 깨어진다는 얘기는 새로운 질서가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새로운 질서를 가진 세계가 세워진다는 것을 알이 깨어진다는 상징적인 얘기로 하는 거죠. 지금 선생님이 계속 거듭해서 하는 얘기가 상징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알은요, 어땠냐면 알을 깨고 나타난 아이들은 모두 용모가 빼어났고요. 그들은 평상에, 그러니까 6명이니까 평상에 앉혀서 절을 하고요. 그들을, 그쵸, 알에서 깨어난 사람들을 평상에 앉혀서 절을 하고 공경도 했습니다. 6명의 알이니까 나날이 자라서 열흘밖에 안 됐는데 키가 9자가 되었대요. 3, 9, 27 뭐 이렇게. <gasps> 엄청 크네. 은나라의 탕왕과 같았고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게 중국이랑 비교를 하죠. 옛날에 우리나라는 무슨 사상이 있었어요? 4대 사상이 있었어요. 그죠? 4대 사상이 뭔데? 중국에 대한 동경하는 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진짜 좋아요 하는 것을 중국에 빼어난 사람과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나라의 탄환과 같았고 얼굴은 용과 같아서 한나라의 고조와 같고, 그러니까 좋은 걸 다 가지고 오는 거예요. 눈썹에는 여자 색채가 요임금과 같고 눈동자가 겹으로 된 건 순임금과 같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멋지다고 얘기를 하는 중이에요. 더군다나 열흘 만에 어른이 됐다는 건 이들이 보통 인물은 아니라는 거죠. 알에서 깨어난 인물들이 비범한 인물들임을 보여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오늘날로 따지면 이런 거죠. 눈은 원빈과 같고, 오, 몸매는 누구와 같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다 4대 사상에 비추어서 좋은 것만 따와서 보통 인물이 아님을 알려주는 거죠. 그 달에 보름에 즉위를 하게 됐고요. 임금에 올랐고요. 세상에 처음으로 났다고 해서 이름을 머리 숫자를 써서요. 수로라는 이름을 지어주게 되었답니다. 드디어 수로가 등장을 하네요. 속은 수로, 이건 물론 죽은 후에 시올, 사람이 죽은 다음에 이렇게 붙이는 거니까 나라 이름은 뭐라고 지었어요? 대가락이라고 짓고요. 또는 가야국이라고 불렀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가야국의 설립, 그러니까 <coughs> 가야국의 건국신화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섯 가야 중에 하나죠. 아까 알이 몇 개였어요? 6개죠? 나머지 5 사람들도 각각 5가야의 임금이 되는데요. 황산강 이렇게 서북쪽 여기 가야산 남쪽 끝에 왕이 되었다고 얘기를 해서 당대 영토 크기를 보여주네요. 그 중에서도 수로가 가장 큰 인물이었나 봐요. 그는 임시로 궁궐을 짓게 하고 들어가서 다스렸는데 할 때 이 그는요 바로 누구를 얘기하는 거니까 수로. 그러니까 여섯 알 중에 가장 먼저 깨어난 그 알이죠. 근데 이 수로가 궁궐을 짓게 하고 들어가서 다스렸는데 궁궐을 어떻게 지었냐면 질박하고 검소하게 지었다고 얘기해요. 이 질박한 것은 거친 거, 꾸민 데가 없이 좀 수수하게 만들어진 집. 그리고 검소하고요. 지붕에 이어져 있는 그 뾰족한 것들도 자르지 않고요. 흙으로 쌓은 계단은 석자를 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초창기에 우리나라 아니라 가야국의 왕이었던 그 수로는요. 굉장히 성품이 검소했음을 알 수가 있어요.
나아가서요. 즉위 2년 계묘년에 봄 정월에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왕 누구예요? 수로죠, 수로. 내가 뭘 정한다? 도읍을 정하고자 한다. 이에 임시로 지은 궁궐을 남쪽 신답평이라는 곳에 이렇게 신답평. 옛날부터 한전 쉬고 있는 밭이라는 뜻인데요. 새로 경작한다는 뜻으로 붙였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땅을 경작한다는 얘기는 역시 이게 뭐예요? 농경사회임을 알 수가 있죠. 답이라는 글자는, 예, 이 답이라는 글자의 속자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에 행차를 해서 사방의 산세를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주위 사람들을 돌아보고 말하기를 이곳은 마치 역기의 입처럼 좁지만, 그러니까 땅이 국토가 이렇게 좁게 생겼나 봐요. 빼어나게 아름답고, 그래서 16의 나한, 나한이란 얘기는 이 불교에서 말하는 부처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거, 나한이 머물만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 봐서 이 가야국은 불교 국가임을 알 수가 있네요. 더군다나 하나에서 셋을 만들고 셋에서 일곱을 만드니 일곱의 성이 머물만하며 정말로 알맞은 곳이다. 그러니 이곳에 의탁을 해서 강토, 건국을 하면 좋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예쁘기 때문에 도읍으로 삼기 좋다. 멋진 곳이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1500보의 둘레의 외성에 궁궐과 전당 및 여러 관청의 청사, 무기창소 지을 곳을 두루 정하고 궁궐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이제 건설 계획을 세운 거죠. 국내의 장정과 힘이 센 사람들을 얘기를 해요. 공장, 이 만드는 장인들을 두러 불러 모아서 그달 20일에 튼튼한 성곽을 먼저 쌓기 시작을 하고요. 3월 10일에 역사를 마쳤답니다. 집을, 궁궐을 짓는 일을 마쳤어요. 궁궐과 옥사는 농한기를 기다려서 그해 10월 안에 짓기를 시작하죠. 와, 이게 또 포인트입니다. 농한기를 기다렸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요? 누구를 생각하는 거야? 백성들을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옛날에는 이 농사를 짓는 걸 사람이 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농한기가 아닐 때 궁궐과 옥사를 지으면 백성들이 농사를 못 짓잖아요. 그래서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 수로가 그해 10월에 짓기 시작해서 2월에 완성을 했습니다. 좋은 날에 가려서 새 궁궐로 이전을 했고요. 모든 정치의 기틀을 살피고 여러 가지 일을 신속히 처리를 하면서 가야국의 모습이 형성이 되게 되네요. 자, 우리가 여기에서 제일 처음에 봐야 했던 게 뭐였어요? 김수로 왕의 탄생과 건국 과정이었고, 여기에서 그 다음에 신화의 특징이었고, 구지가의 주술적 기능이 가장 메인이었었잖아요. 김수로 왕의 탄생과 건국 과정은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었고요. 신화의 특성을 조금 살펴볼게요. 이 신화라는 것은 주로 전설이랑 민담이랑 비교가 돼요. 전설과 민담과 비교가 되는데, 일단 성격은 신성한 게 신화의 특징이고요. 시간과 장소는 원래는 아득하고 신성한 장소예요. 예를 들면 단군왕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그리스 로마 신화 가장 대표적인데 언제인지 모르는 거, 그리고 지상이지만 그 올림푸스 산과 같은 신성한 장소, 이런 것들이 주로 등장을 하죠. 증거물은 주로 천지 창조와 같은 포괄적인 것들이 등장을 하고요. 주인공은 신적이고 영웅적인 인물로 등장을 합니다. 전승범위는 그리스 로마 신화는 그리스와 로마에서는 진실로 믿기는 이야기죠. 단군 신화는 우리나라에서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신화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꼭 봐야 되는 내용이고요. 플러스 알파의 내용을 조금 보면 신화와 전설과 민담을 이렇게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뭐 전설은 상대적으로 진실하다고 믿어지는 이야기, 민담은 흥미성과 교훈성을 가지고 오고요. 시간과 장소도 조금 다르죠. 증거물도 다르죠. 이렇게 전설은 증거물이 있다는 거. 주인공의 행위도 이렇게 다르고 난관이랑 좌절 위주로 나타나고요. 뭐 전설의 고향 이런 거 같이 평범한 인간들이 민담에서는 등장을 해서 난관을 극복하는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신화는 민족 단위에서 신성하다고 믿어진다면 전설은 어떤 특정 지역을 끼고 있고요. 민담은 거의 전 세계적으로 좀 비슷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형태의 내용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까 봤던 구지가의 주술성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구지가는 호명과 명령과 가정, 위협이라는 이 특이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이 특이한 구조로 왕인 수로, 목, 머리로 상징되는 임금, 수로, 우두머리, 그리고 생명을 상징하는 것을 구하고자 하는 주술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할 때 흙도 파야 되고 노래도 부르고 춤을 추면서 원시 종합의 예술의 형태가 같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집니다. 이번 단원은 신화이기 때문에 공부를 하실 때 꼭 상징성을 함께 공부하시기 바래요. 여기까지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들을 바탕으로 수업 시간에는 페이지 162쪽에 해당하는 내용들과 이 내용을 잘 이해하기 위한 활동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